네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네, 자동차 코인입니다. 네, 다들 편안한 밤 되셨죠? 간단하게 뭐 뉴스 보시면 뭐 중암호화폐 금지로 탈중앙 거래소 급부상, 예, 그리고 연준, 뭐 헝다 채권, 뭐 시끌벅적해요. 시끌벅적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가 해야 할 일, 뭐, 예, 떨어질 때마다 조금씩 모으고, 예, 이렇게 나가야 되지 않겠나 보여집니다. 현재 도미넌스가 보니까요, 네, 42.32, 네, 요런 시점인데, 그냥 제가 제 기준에서 여러분들에게 말하면요, 이미 시장이 끝날 것 같았으면, 네, 이미 저는 무너졌다고 봅니다. 아무리 요렇게 개미를 태운다고 해도, 예, 뭐 하락으로 갈 거면은 지들도 결국 손해예요. 예, 제가 볼 때는 뭐 세력들도 손해고, 요렇게 뭐 조금씩 태우고, 예, 조금씩 내리는 거 보면은 그 찰나 찰나, 예, 또 기다림 시간이 걸리다 보니까 손절하게 만들고, 예, 요런 흐름으로 가는 것 같은데, 도미넌스나 요런 이제 뭐 전체적인 그림을 봤을 때 저는 뭐 불장 가고, 예, 또 뭐 상승장 가는 거는 변함이 없습니다. 예, 힘내세요. 아시겠죠? 일단은 뭐 한 2, 3일 정도 뒤면은, 네, 일단은 달봉이 생성이 됩니다. 아무튼 여기 부근에서, 예, 마감을 하게 되면은 아마 11선 이 노란색이, 아, 파란색이 아마 올라올 거예요. 자연 이탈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다음 주에 살짝 눌러주고, 예, 10월에 살짝 눌러줬다가 반등 나와서, 예, 반등 주고 나와서 요런 그림으로 가서 11월부터 요렇게 갈 수도 있는 그림이 조금 보여지긴 하는데, 일단은 월봉, 예, 뭐 일단은 체크 한번 하게 해보겠습니다. 되면은 일단은 뭐 일단 주봉으로 현재 뭐 지금 현재 주봉이 잘 가고 있지만 그래도 현재 지금 밀리고 있어요. 예, 조금 더 밀리면은, 네, 여기 부분까지 터치는 할 수 있는데 요거는 뭐 시장의 흐름이나 전체적인 그림을 봐야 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들고요. 현재 뭐 변함은 없습니다. 일봉 보면요, 사실 지금, 네, 뭐 5일선을 올려놓은 것도 아니고 121선을 찍은 것도 아니에요. 정말 애매한 구간에, 예, 딱 걸쳐져 있는 모습인데요. 예, 이럴 때는 제가 전에도 여러분들에게 얘기했지만, 네, 떨어져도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다라는 현재 그림이고요. 현재 이 부근의, 예, 매물대에서 지금 버팅기고 있어요. 그래서 사실상 오늘 4,970만원, 네, 90만원 찍고 반등이 나왔는데요. 시장이 조금 더, 예, 오후에 주춤하면은 조금 밀릴 수 있어요. 일단은 조금 밀리게 된다면 4,930은 또 지지가 될 것 같고요. 그 구간이 만약에 이탈이 되게 되면 4,870까지도 열어놔야 될 것 같아요. 정말 많이 떨어진다면, 네, 여기 121선 4,750만원에서 70만원 부근은 아마 찍고 반등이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. 어제도 얘기했지만 240분 봉으로 보더라도요, 뭐 지금 뭐 240분 봉이나 60분 봉으로 보더라도요, 지금 뭐 일단 뭐 이 추세선을 기준으로, 예, 아직까지 볼 때도 아니고요. 240분 봉으로 보더라도요, 전체 그림에서, 예, 아직까지 횡보다, 횡보. 그리고 시간적으로 조금 어느 정도 걸릴 것 같아요, 지금 차트가요. 그래서 지금 뭐 어제도 얘기했지만 이거 뭐 계속 쳐다본다고 답이 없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현업에 열심히 하시고 현금 채굴 하시는 게 지금 시점에선 정답이고요. 현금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봤을 땐 5천 아래로부터 비트코인, 네, 그냥 구간 구간별로, 네, 걸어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. 뭐 이더리움도 뭐 현재 지금 시점에서 보면요, 똑같아요, 비트코인 차트랑. 네, 그래서 충분히 345만원 아래로부터, 예, 제가 조금 줍줍을 하라고 여러분들에게 뭐 얘기를 했지만 345만원 만약에 이탈이 되게 되면요, 제가 봤을 땐 330, 한 330, 한 6, 7만원, 네, 그리고 330, 그리고 한 325, 네, 그리고 320, 요렇게 그물을 쳐놔서 가져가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. 현재 뭐 도미넌스가 결국 올라야 되니까 전에도 얘기한 것처럼 alt들이 조금 희생이 돼야 돼요. 그래서 alt들이 많이 죽었는데, 아, 설마 이게 갈까 하면은 갈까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. 근데 결국은 비트코인이 상승하고 올라가게 되면요, 결국 나머지 alt들, 이더도 올라가거든요. 그러면은 alt들이 다 올라갈 수 밖에 없겠죠. 예. 이제는 여러분들 뭐 이렇게 하루에 이렇게 올라가는 것들 차트 보면서요, 크게 흔들리시면 안 됩니다. 예, 결국은 비트코인이 죽으면요, 다 하락이 온다기보다 다 밀릴 수밖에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, 예, 이런 거 올라가는 것에 눈 돌아가지 마시고, 이런 상황에서 뭔가 본전이 오면은 내가 현금을 좀 더 가지고 있다가 지켜볼 것인지 아니면 그냥 쭉 가져갈 것인지, 그것을 여러분들이 잘 판단을 해서, 예, 대응을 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뭐 현재 비트코인 일봉으로 보게 되면요, 오늘 장중에 뭐 많이 올라간다면 뭐 5100만원을 넘어서 5150까지도 갈 수 있어요. 요렇게 윗꼬리를 올리고 저항에 맞고 떨어지는 모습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. 근데 만약에 이렇게 올라간다 해도 그 부분에서 잡지 말란 얘기예요. 올라갔다가 밀릴 때 그때 사야지, 올라갈 때 목 끝에서 사게 되면은, 예, 또 시간적으로 됩니다. 그래서 항상 음봉에 사서 뭐 양봉에 팔아라, 이거는 그 누구도 아는 얘기예요. 오늘 아침에 또 좀 약간 쏟아질 때에, 예, 잡으셨으면은 약간의 수익으로 갈 수 있겠지만, 지금은 전부 다, 예, 조심하는 단계, 공포, 예, 두려움에 있어요. 그래서 쉽게 잘 못 산단 말이에요. 예, 세력들은 요런 걸 이용을 해서 갑자기 반등으로 이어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는 뭐 조금씩 줍줍하는 방법이, 예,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, 뭐 저는 뭐 변함없어요. 크게 걱정할 거는 없다고 봅니다. 예, 없다고 보고, 결국 비트코인은 우상향이고 앞으로, 예, 엄청난 큰 시장이, 예, 이어갈 것이라고, 예, 저는 보고 있고, 예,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지금 뭐 중국 사태나 미국에서 그거 인트라법 관련돼서 있지만, 뭐 결국은 뭐 지금 뭐 시간적인 문제지 뭐 잘 해결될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. 거기에 너무 연연해서 뭐 이게 안 되면은 떡상이고 뭐 되면은 떡락 떡상이다, 예, 요렇게 생각하기보다는요, 전체적인 큰 그림을 보고, 예, 나가는 게 맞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
뭐 월봉 여러분들 며칠 뒤 체크하시고, 그리고 주봉 항상 체크하시고 일봉 보시고요. 사실상 지금은 뭐 수익을 내는 구간보다는요, 현금이 있으시면은 조금씩 모아가고 떨어질 때마다 줍줍 해야 되는데, 저도 또 줍줍 하고 있습니다. 열심히 하고 있고, 또 불장을 가야죠. 우리가 또 이런 기회를 놓쳤잖아요. 요때. 요때를 놓쳤고, 뭐 다들 이 부분에서 못 샀어도 여기선 다 샀을 것 같은데, 일단은 뭐 시장은 아마 점진적으로 일단 10월 초 중순까지도 한번 가야 될 것 같아요. 차트적으로 보면은. 근데 우리 형아들이 많이 올려주게 되면은 좋은 시장으로 갈 것 같은데, 일단은 기다림이에요. 여유. 그냥 현업에 열심히 하시고 코인 본다고 답 없어요. 일단은 여러분들 힘내시고요. 뭐 4, 5월, 6월 장보다는 그래도 나으니까 으쌰으쌰 해서 우리 또 웃는 날까지 갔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요. 나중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